어떡해. 불 꺼졌다, 불 꺼졌다, 불 꺼졌다. 자, 여러분, 3화 시작할게요, 3화.
죽음. 죽음?
쌤통?
죽음.
아, 잠깐만!
내가 필요할 때가
야, 나 저 열쇠 어떡해요?
열쇠가 돈이야?
열쇠랑 다이아 있었는데 죽어서 꺼내줘.
내가 다
응, 꺼내줘. 아, 지랄하지 마. 아, 진짜 짜증난다, 저거 진짜. 와, 진짜 ABC 노답 인정, 와.
가는 중. 어디로든 못 <laughs> 죽어서.
죽기 싫어! <laughs> 에이, 씨발. 아, 진짜 욕 나오네. 제작자분 너무 어렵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였어! 크라퍼의 점프맵! 우와! <laughs> 죽었어. 아, 죽는 거 소리도 신기하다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다 구독을 위해서. 네, 얼굴 공개했는데, 제 학교만 친구가 내 개인정보 다 유출해가지고. 나쁜 새끼. 님이, 죄송합니다. 나쁜 놈. 내 사진, 아, 진짜! <laughs> 야, ABC!
왜?
장난치지 마, 빨리 와.
나 이거 타고 가야 돼.
날아서 가, 그냥!
날아서 가면 나 죽어.
아.
낙댐 맞아.
괜찮아. 물 설치하고 하면 돼.
낙댐 맞는 게 괜찮다고.
응.
나 죽어도 괜찮아?
어, 실제로 말고.
왜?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진짜 이렇게 짜증나, <laughs> 진짜. 아, 진짜. 이거 스토리 탈출맵이 살짝 어렵네.
이거 가져가야지.
갖고 가라. 아니, 잠깐만, 어떻게 가라고! 제작자 너무했다, 진짜. 아니, 내가 이거 하얀 이게 무시할 거임.
너 저기 이름표 보여.
야, ABC. 야, 못하겠다, 이거. 야, 레버랑 다이아몬드 좀 꺼내줘.
된다.
다이아몬드 한 개랑 레버 한 개야.
빨리. 빨리 힘내서 힘. 네가 아까 얻은 블록이야. 참나무 목재. 이거 써줄까?
내놔!
할 수도 있어. 내가 써줄게.
<laughs> 아니야, 일로 하면 어떡, <laughs> 불을 꺼! 먼저 타면 돼. 하지마. 야, 나 레버, 자, 아, 레버 있다. 응. 저, 레버 줘, 레버 줘, 레버, 레버 줘! 레버 설치! 레버 설치! Thank you. 응. <laughs> 레버.
기러기야 너.
<laughs> 아, 죄송, 죄송. 야, 레버를 여기다 설치해, 위에다가.
안돼!
꼴통 자식아.
꼴통이라니.
여자 보고 그런 말 할 수 있니?
너 여자니? <laughs> 야, 다이아몬드 한 개 줘. 나 다이아몬드 없어졌단 말이야.
들어가자. 그 괴물 소리.
왜? 아, <laughs> 괴물 너잖아, 너. 씨.
예!
<laughs> 괴물 소리.
잠깐만, 내가 다이아인데. 다이아 내가 보관하고 있을
다이아 보관해. 아니, 다이아 필요하다니까?
항상
아, 여러분, 나 이거 키는 거네요. 이따 들어갈 때 다이아 줄게요.
재료 만들려고.
아, help me! 도끼 아무거나 줘. 나무 도끼 아니면 돌 도끼 아무거나.
아, 죽이지 마. 여기 스폰 보인다.
어? 야, 야, 아니, 야, 여기다 니가 침대를 놔줘. 야, 너만 스폰 포인트 주는 거 바보야.
침대 찾고.
침대랑, 아, 나무 도끼 아니면 돌 도끼 아무거나. 꺼져봐. 꺼져. <laughs> 꺼져. 내가 될 거야! 됐어.
누르자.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내 거야.
누르자고요.
야, 너 건들지 마. 너 원래 이메일 안 하려고 했잖아. 내 거야. <laughs> 이씨.
먹어라.
그래, 이씨. 나 그지다. 너 템 먹지 말고 빨리 꺼져. 살랑살랑살랑 살랑살랑살랑. 비케이맨, 너가 친구 필요 없어, 이매.
잠깐만.
아, 캐지 말라고, 너.
미안. 아니, 미안.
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안 돼.
일로 와, 이 새끼야. 일로 와. 너 뒤졌어. 일로 와, 이 새끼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했어.
씨, 매울망쳐 난리, 씨. 야.
여기 뚫어놔야 돼. 여기 스폰에서 여기로 나와. 이렇게 위에 올라와.
꺼져, 내 템 먹지 말고. 아, 자꾸 다이아 왜 캐는데?
아, 다이아 왜 캤는데, 니가.
니가 캤잖아.
알았다고. 다이아가 사라졌다고.
너 일로 와. 다이아까지 없어, 이 새끼야? 일로 와, 너.
아니? 다이아가?
자, 제작자분 철이 없는데요? 이거 그래도 캐지나?
안 되거든?
제작자분 철이 없잖아요. 제작자분?
아니? 다이아몬드 두 개나?
그게 아니고. 제작자분 죄송한데요.
아니?
철이 없어.
갑자기 주머니 속에 다이아가 나오는 거야.
<laughs> 진짜. 야, 주머니에 뭐가 나와?
들어있어. 내 와중에 들어있어, 나한테는.
<laughs> 아니! 안 되냐?
잠깐만.
안 되냐?
잠깐만, 뭐 떨어지지? 지하까지.
안 되냐? 내 거야. 아니. 자, 이제 가자! 좀비 새끼들 없으러 가자!
아, 형은 짤 거야.
야, 사이 마세! 아, 사이 마세. 야, 상자 한 개 좀 만들어. 내가 만들게. 자, 여기에 내가 쓰레기.
안 돼. 나도 칼은 안 보여줘.
아, 진짜.
아니.
진짜. 니가 캐. 여기 넣어놨는데, 응, 수고, 님이, 응. 음식 니가 꺼내라, 수고. 자, 여러분, 저 제가 이거 갖고 재밌는 거 생각났어. 응? 여러분, 갑니다! BJ크라퍼 갑니다! 우수 간다! 간다, 간다! 왜 이렇게?
싫어.
빨리 해보자.
뭐야? 아, 저기 보지 마. 저기 보지 마.
징그러워.
해버려.
여러분, 이거 싸우는 거는, 네, 좀, 내 좀벌레 개 짜증나. 잠깐만. 안 돼요. 때려야지. 야, 나 웅크리기를 했어! BJ 크라퍼가 웅크리기를 한 이상 난 절대로 못 이겨. 빨리, 빨리 들어가서 부숴. 빨리! 씨!
정말 건드리지 마. 나도 나한테
아니, 야, 곡괭이를 줘, 그냥, 나한테.
아,
야, 나한테 곡괭이를 줘, 그냥. 야, 나한테 곡괭이를 줘.
아, 근데
BJ 크라퍼 죽는다! 야, 죽어! 알아서 수고. 됐다. 휴, 드디어 난, 어우, 몬스터 냄새. <laughs> 진짜. 아, 왜 혼자 했어, 너. 다음으로 만들어주세요. 아, 님 진짜 운야해야지. 뭔가 왜 있을 것 같아.
있는 데가 무서운 게 있어.
해체 중. 해체 완료. 잘 들어. 그. 아, 네네! 이번 주에 뭐지? 아, 꺼져봐. 씨, 몇 개야, 이들 죽겠네. 마지막 구간이야. 이제부터 네 층을 볼 수 있어. 죽여버린다, 진짜.
야, 진짜 이거 셀프.
아, 비켜봐.
너 셀프 말이야.
흑, 서둘러야 돼. 가자. 야, 가자.
떨어져. 뿅.
간다! 야, 아주 적당했어! 아주 적당했어!
뿅. 안 돼, 너
어, 왔음. 야, 이거 레이 밀면 안 돼! 미는 거 아니야? 뭐야, 길 없는데?
이거 타는 거야? 이거 타는 거야?
야, 내가 탈 거야.
아니?
아.
이거 점프하나.
그렇구나. 야, 곡괭이 내놔! 내 거, 돌곡괭이.
도킹 니가 안 가지고 있어.
아, 그래, 그 돌곡괭이 한 개 꺼내줘.
도킹 내가 얘는.
아, 내놔.
야, 비켜. 니가 뛰어내려. 내가 할게.
아, 싫어. 야, 니 여기다 버려. 퇴해, 퇴. 아, 불편하다고. 원래 BJ 가는 건데. 똑바로 들어! 에이.
뭐야, 집에 그렇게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쟤를 죽여버린다.
나 밀었어.
야, 나 살았어. 나 살았어! 헐, 야, 나 사는 게 신기.
응?
아.
응? 나 피부가 같아.
아. 아. 아, 진짜!
안 돼!
아니, 갑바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가라고요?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이거 함정이야.
너 그렇게 뛰어내렸어. 아니? 이게 내 빠졌어.
야! 하트! 하트 줘!
그럼 내가
내놔, 이씨.
아, 뭐야,
안 돼. <laughs> 죽기 싫어!
야, 앞을 보면서 점프. 앞을 보면서.
꺼져봐. 내 템 내놔.
뭐야, 쟤.
안 내놔, 이 새끼야?
쟤 뭐야?
아! <laughs> 야, 잘 거야!